우리는 영 점 삼 초 만에 갈아져서 나가는 마법 같은 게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. 자, 소리 한번 들어봐요. 갈아도 소리가 별로 안 나는 거예요. 이거 이렇게 바로 내려가버려요.
와, 이거 혹시 손 놓으면 혹시 어떻게 되나요?
네. 손이 안 들어가죠.
애기들이 혹시나 손에 넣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네.
그럼 만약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? 얘가 돌겠죠. 날은 고정되어 있고 얘가 돌아요. 그럼 한 대 맞아 아프잖아.
네.
아야 하고 꺼내겠죠.
아,
손가락이 절단되든지 그런 극단성이 나지 않습니다.
그런 걱정은 없네요. 그럼 대박이네요.
예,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없었어요.
근데 이게 혹시나 냄새나 역류 같은 거는 방지하나요?
냄새 백 퍼센트 차단, 역류 백 퍼센트 차단. 음.
어떻게 차단이 되나요?
어떻게 사는지 봐요. 이렇게 물과 음식물이 들어가서 고여서 넘어가죠.
네.
그럼 항상 여기까지 물이 고여있죠.
네.
그럼 기체 내시를 통과하지 못하면 냄새 백 퍼센트 차단되죠.
네.
네, 그래서 싱크대로 올라온 냄새 이게 차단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냄새가 한 군데 더 납니다.
음.
어디에? 바닥 하수 배관에. 집에 가면 일반 캡이 이게 돼 있어요. 얘는 배관이 막혀 물 새죠.
네.
저는 물 있는데 안 새잖아요. 자, 왜 안 새느냐?
음.
볼트 너트식으로 만들어 놨어요. 이게 조입니다.
음.
여기까지 조인 다음에 배관에 덮어 씌워서 스냅밴드로 땡땡 쪼으면 이렇게 되죠. 역류사고 예.
혹시 이거를 사고 싶으면 금액이 한 얼마 정도 하나요?
예. 예, 이 금액에 사야죠. 백이십팔, 백삼십팔.
아, 백만 원 초중반대네요. 그러면 주로 많이 사용한 게 어느 제품이죠?
E 클래스 플러스. 요거, 요거 색깔이 은회색, 요거는 까만색은 E 클래스.
아, 역시 차도 E클래스가 비싼데 제품도 E클래스네요.
예. <laughs>